qtlive 김목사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입니다. 이 문단에서는 자기 앞에 쏟아놓는 의인들의 고통을 결코 헛되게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과거 은혜를 회상하며 고난 속에서 하나님 신뢰하기, 믿음으로 고통에서 구해주시기를 기도하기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를 시작하는 탄식으로서 시인의 고통스러운 상황을 서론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멀리 계십니까? 이 탄식은 주로 내 하나님을 향한 불평을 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또 다윗 개인과 맺으신 언약 속에서 내 하나님이셨던 분이 자신을 버리셨다고 탄식합니다. 이 탄식은 의인을 극심한 고통에 내버려 두시고 전혀 돌보지 않으시는 것 같은 상황을 표현한 것으로서 예수님은 이를 십자가에 인용하심으로 그 의미를 완성하셨습니다. 버리셨다라는 말은 다음 행에서 구원하심과 신음소리에서 멀리 계시는 것으로 표현되고 이 절에서는 밤낮 부르짖는 기도에 대해 응답하지 않으심으로 표현됩니다. 이 거리감은 십일 절과 십구 절에서 멀리하지 마옵소서라는 간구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이 탄식은 정말 자신이 버림받았다는 선언은 아닙니다. 그러실 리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마치 자신을 버리신 것 같은 상황에서도 여전히 내 하나님께 매달리며 그분께 상황을 맡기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이 내 하나님을 곤경 가운데서 다급하게 부르는 이유는 그분이 과거에 주께 의지하여 부르짖는 이스라엘을 곤경에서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거룩하신 분으로 시온 성전에 좌정하시며 이스라엘의 찬송을 받으셨고 그분 자신이 이스라엘의 찬송이 되셨습니다. 이러한 신뢰 고백은 현재 하나님을 의지하는 시인에게 동일한 구원을 허락해달라는 간접 기도입니다. 이제 탄식의 초점이 하나님에게서 시인의 고통스러운 상황으로 옮겨집니다. 육 절은 그러나 나는으로 시작합니다. 그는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완전히 상실한 벌레와 같은 존재로 사람들의 조롱을 받고 있다고 탄식합니다. 지금 당하는 고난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이 심판하셨다고 조롱받고 있습니다.
입술을 삐죽거리거나 머리를 흔드는 것은 모두 조롱 행동입니다. 팔 절에서 백성들은 오랫동안 고난당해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기뻐하신다고 주장하는 다윗이 과연 구원받을 수 있겠느냐고 조롱합니다. 말로는 의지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럴 리 없다는 의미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눈을 돌려 다시 지금까지 자신의 의지가 되셨던 내 하나님께로 향합니다. 구 절은 그러나 오직 주께서로 시작합니다. 자신을 태어나게 하시고 날 때부터 나의 하나님으로서 삶을 맡아주신 그분께 신뢰를 고백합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서 다시 가까운 환난과 대조적으로 멀리 계신 것 같은 하나님께 아무도 도울 자 없으니 자신을 멀리하지 말라 간구합니다. 이제 탄식은 다윗을 공격하는 대적들에 대한 고발로 이어집니다. 다윗은 그들을 비옥한 바산, 지금의 골란 고원에서 자란 힘세고 뿔이 튼튼한 많은 황소들과 입을 벌려 먹잇감을 찢는 잔인한 사자와 먹이를 찾아 떼를 지어다니며 쓰레기 더미를 뒤지고 썩은 고기의 피를 핥는 개들에 비유합니다. 악한 무리인 그들은 시인을 에워싸고 그의 수족을 찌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고통당하는 시인의 모습은 십사, 십오 절, 십칠, 십팔 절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악랄한 원수들의 공격 때문에 기진맥진한 다윗의 상태는 다양하게 비유되고 있습니다. 그는 쏟아져 버린 물 같고 그의 마음은 녹아버린 초처럼 해체된 상태, 즉 모든 뼈가 어그러진 상태입니다. 힘은 질그릇 조각처럼 흩어져 버렸고 혀는 입천장에 붙어 하나님께서 자신을 죽음의 진토 속에 두신 것처럼 아무런 활기나 힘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탈취당하여 벌거벗겨진 상태이거나 아니면 피골이 상접한 상태여서 자신의 모든 뼈를 셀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대적들은 죽어가는 다윗을 의기양양하게 내려다보면서 그의 겉옷과 속옷을 자신들의 전리품으로 챙기기 위해 제비 뽑는다고 탄식합니다. 절박한 상황에서 다윗은 다시 그러나 주 여호와를 부르며 기도를 시작합니다.
십구 절에서 다윗은 십일 절에 이어 다시 멀리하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여호와를 나의 힘으로 부르며 속히 나의 도움이 되실 것을 간구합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앞에서 대적들에 대해서 묘사했던 순서와 역순으로 자신의 꺼져가는 생명을 구해 주실 것을 기도합니다. 앞에서는 소, 사자, 개, 칼 순이었다면 여기서는 칼, 개, 사자, 소의 순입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보세요. 정확하게 대적들의 공격을 뒤집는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합니다. 이십일 절 하반절의 개역개정 번역은 의역입니다. 직역은 주께서 들소의 뿔로부터 응답하셨나이다, 구원하셨나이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 절까지의 내용은 구원받은 자로서 과거의 기도를 회상한 것이 되거나 이십일 절은 갑작스러운 상황의 변화를 나타내는 것이 됩니다. 이 문단에서는 고난 가운데서도 구원의 하나님 찬양, 의인의 구원과 찬양, 온 땅 모든 세대에 선포된 하나님의 의의 다스리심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구 절 이십일 절의 기도를 드린 후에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극심한 고통과 곤경으로부터 건져주신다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회중 형제들 가운데서 그 구원을 간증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라고 맹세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행하신 구원 역사를 간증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선포하겠다는 의미인 것이죠. 이십삼, 이십사 절은 구원받은 다윗이 미래에 드릴 찬양 모습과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는 먼저 회중들을 찬양으로 초대합니다. 회중들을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경외하는 자들, 야곱의 모든 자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으로 부르는 이유는 그들을 의로운 다윗의 경험에 진정으로 화답할 수 있는 참 하나님의 백성, 참 이스라엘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경외, 존경을 돌려드리자고 그들을 초대합니다. 다윗과 회중들이 찬양할 내용이죠. 이 부분이 간증의 핵심이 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그것은 다윗과 같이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는 의인의 곤경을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혹은 무시하시지 않으시고 부르짖는 그들의 기도를 하나님 들으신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곤고한 자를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 멸시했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얼굴을 그에게 숨기지 않으십니다. 이것은 앞서 일, 이 절에서 다윗이 말한 거리감과 소외감을 뒤집는 고백입니다. 그분은 언제나 그들과 함께 계시며 당신의 구원과 은혜를 베푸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모습이 삼 절로 오 절에서 다윗이 고백했던 이스라엘의 하나님, 언약의 신실하신 구원의 하나님의 모습과 일치합니다. 그분은 늘 이스라엘의 찬송이셨습니다. 그래서 온 회중들도 다윗의 찬송에 기쁨으로 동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윗은 이십이 절에 이어 다시 한번 찬양의 맹세를 드립니다. 구원받은 이후에 그는 절기를 지키러 모인 온 회중, 큰 회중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은혜로부터 나온 찬송을 부르겠다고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들 앞에서 구원을 간증하고 감사하며 감사제를 올려드리는 서원을 완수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회중들에게 특별히 고통과 어려움에 처해 있지만 자신처럼 여호와를 찾는 의인들인 겸손한 자, 곤고한 자들에게 찬송에 동참할 것을 권고합니다. 왜냐하면 자신도 그러한 곤경에서 구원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도 자신처럼 배부르게 먹여주실 것이고 이러한 풍성한 삶을 영원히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은 소원을 갚기 위해서 감사제를 드릴 때 사회적인 약자들을 초대해서 함께 식사하는 상황에 잘 맞습니다. 고난받는 의인 다윗의 구원은 이스라엘 회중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계기가 될 뿐만 아니라 땅의 모든 끝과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예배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다윗은 이 세상에 사는 부유한 자나 스스로 생명을 지킬 수 없어서 죽음의 진토 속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비천한 자나 할 것 없이, 즉 빈부귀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참석하여 함께 먹으며 하나님을 예배할 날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다윗의 구원 사건은 여호와께서 온 세상과 나라를 다스리시는 참된 왕이심을 드러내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십이 편이 다윗이 사울과 그의 세력들로부터 온갖 수모와 고통을 당하다가 왕이 된 사건을 의미하거나 엄청난 이방 연합군의 침략에서 얻은 승리를 가리킨다면 그의 구원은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를 온 세상에 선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 될 것입니다. 다윗과 그의 세대가 이전 세대들에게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전수받았듯이 그들의 후손들도 다윗 세대의 구원의 간증을 듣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후손들에게도 여호와의 의로우신 통치와 그의 모든 행하신 일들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의는 왕이신 하나님께서 고난당하는 약자들을 돌보시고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의로운 통치 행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할렐루야.